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, 내가 더 깜짝 놀랐네. 어, 너 왜 이렇게 놀라? 별로 큰 소리도 아니었는데.
미안, 나 원래 잘 놀라잖아. 우리 저기 잠깐 앉았다 갈까?
그래.
그래. 어, 기다려봐. 앉아. 사실 내가 어제 영화를 하나 봤는데, 어, 거기에 유령이 나왔거든.
영화?
어젯밤에 잘 때도 무서워서 혼났는데 작은 소리만 들려도 아직 깜짝깜짝 놀라. 유령이 나올 것만 같아서.
아, 그래서 그런 거였어? 난 또.
넌 유령이 있다고 생각해?
음, 엄밀히 말하면 유령이라기보단 영혼이 있다고 생각해.
그래? 근데 넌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인다?
에이, 무서워할 필요가 없거든. 사람들은 보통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우리 주위를 맴돈다고 생각해서 무서워하잖아.
어우야, 깜짝이야. 그래, 맞아. 나도 그래서 무서운 것 같아. 영화나 드라마 속 유령들을 보면 억울함을 다 풀 때까지 사람들 주변에 맴돌잖아. 진짜 유령이 있다고 생각하면 아우, 당장 기절할 것 같아.
<laughs> 이럴 때 보면 너도 그렇고 사람들 모두 자신도 모르게 영혼의 존재를 믿고 있는 것 같아.
음, 뭔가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허무하잖아. 그래서 나는 유령이나 사후세계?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.
아, 그렇구나. 나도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죽은 사람의 영혼이 우리 곁에 머문다고 생각하진 않아. 그런 생각은 살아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생각이잖아.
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넌 꼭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한다? 뭐야, 나도 좀 알려줘봐.
그렇게 궁금해하면 또 알려줘야지. 사실은 너도 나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영혼이야.
에이, 그게 무슨 말이야?
잘 생각해봐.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영혼일 뿐이야. 사람들이 유령, 귀신이라고 생각하는 죽은 사람들의 영혼은 육체가 없는 영혼일 뿐이지. 그래, 맞아. 딱 그 가디건 같은 거야.
뭐가?
사람의 육체, 네 몸 말이야. 네 몸을 움직이게 하는 건 너 자신이지. 그 옷이 아니잖아.
응,
그리고 옷을 벗는다고 해서 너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지.
그치.
영혼도 마찬가지야. 우리 영혼이 몸 안에 있든 몸 밖에 있든 영혼은 쭉 계속 존재하고 있는 거야.
아, 이제 이해가 좀 된다. 너 영혼에 대해 아는 게 많구나?
당연하지. 교회에서 얼마나 열심히 배웠다고. 궁금하면 더 알려줄까?
그래, 우리 더우니까 교실로 들어가서 얘기하자.
좋아, 가자, 가자. 그래.
그런데 사후세계라는 게 진짜 있는 걸까? 영화 속 사후세계처럼 그런 세상이 있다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말이야. 넌 어떻게 생각해?
나? 나는 사람이 죽은 후에 가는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어. 성경에 나와 있거든.
아, 성경에 나오는 거면 천국, 지옥, 뭐 그런 건가?
맞아. 잘하는데. 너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어디에 가고 싶어?
당연히 천국이지. 생각해보니까 사람들이 죽어서 천국이나 지옥을 선택해서 갈 수 있다면 다 천국에 갈 텐데.
맞아. 그런데 천국이나 지옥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아니야. 착하게 살면 천국에 간다든가 악하게 살면 지옥에 갈 거야 라는 생각. 너도 해본 적 있지?
아주 많지.
그건 천국이든 지옥이든 가기 전에 누군가에게 착하게 살았다? 또는 악하게 살았다는 판단을 받는다는 걸 전제한 생각이잖아? 그 생각이 맞아. 성경에는 사람이 죽은 후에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결정하는 심판이 있다고 기록돼 있어. 사람들이 착하게 살아야 한다, 나쁜 짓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나중에 받게 될 심판이 있다는 걸 은연중에 느끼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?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내 의지대로 정할 수 없고 다른 누군가가 심판하고 결정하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지.
오, 일리 있는 말이다. 그러면 그 심판과 결정은 누가 하는 걸까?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가?
정답이야! 성경은 천국에 가는 사람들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어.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내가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미리 알 수 있는 거지.
그렇구나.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야? 나도 알고 싶어.
나도 너랑 천국에 꼭 가고 싶었는데 당연히 알려줘야지. 어디서부터 설명해줘야 할까? 아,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는 이유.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다. 사실 천국은 갈 곳이라기보다 엄밀히 말하면 돌아갈 곳이거든. 그러니까
어? 벌써 점심시간이 끝난 거야? 왜 이렇게 시간이 짧은 거야? 나 궁금한 거 진짜 많은데.
나랑 하루 종일 같이 있잖아. 자세히 다 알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
진짜 약속했다. 나 궁금한 거 되게 많으니까 단단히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선생님 오시기 전에 들어가자.
어, 그래, 가자, 가자.